미국의 사상 초유 이란 본, 본토 공습 소식 들어보겠는데요. 김덕일 고려대 중동 이슬람센터 연구위원 연결돼 있습니다. 박사님 안녕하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예, 주말 사이 충격적인 소식이 전해졌는데 미국이 비투 폭격기 일곱 대로 이란을 폭격했습니다. 자, 이번 작전이 어떤 내용이었고 어디를 지금 공격한 건지 좀 설명해 주시죠.
예, 작전 이름은 이제 미국이 미드나이트 해머 작전이라는 작전을 실행했습니다. 이것은 이란의 핵시설 중에 가장 중요한 곳인 포르도, 나탄즈, 그다음에 이스파한을 공격한 것이었는데요. 특히 지하 팔십 미터 아래에 위치한 포르도에서 초대형 벙커버스터 폭탄인 지비유 오십칠이 투하됐고요. 나탄즈와 이스파한에서는 잠수함에서 발사된 토마호크 미사일이 사용되었습니다. 트럼프와 미 국방부는, 어, 이번 작전이 이란의 핵개발 능력에 타격을 줬고 뭐 성공적인 작전이라고 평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해가 좀 안 되는 부분이 있는 게 출격 하루 전인 이십 일에도 트럼프 대통령은 이 주라는 시간을 주겠다고 밝혔고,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지금 협상 중이었잖아요.
예.
미국하고 이란하고.
그렇죠. 예.
그런데 이게 지금 어, 우리 더 협상할게 라고 이 말은 그렇게 하면서 뒤로 공격을 했다는 건데 이게 지금 이렇게 전개된 이유가 어떤 게 있을까요?
그러니까 이제 많은 분들이 생각하실 때 이 주 후라고 생각을 하셨던 것 같아요.
음.
근데 실제 의미는 이 주 안에 언제든지 할 수 있다. 이런 내용이었던 거죠. 자세히 보면.
예.
그러니까 이것은 어떻게 보면 협상 중이지만 외교적 압박을 위한 전략적, 어, 작전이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리고 이 작전 또한 실제로는 이스라엘과 함께 뭐 수개월 전부터 철저히 준비되어 왔다고 지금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란에도 뚜렷한 그 태도 변화가 없다고 판단되었기 때문에 이제 군사 옵션을 이제 선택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특히나 이제 최근 포르도 시설 같은 경우에는 고농축 우라늄을 통해서 이란이 핵무기 개발에 지금 뭐, 어, 근접했다는 그런 판단이 내려졌기 때문에 뭐 이 주 안에 예, 이 작전을 실행한 것으로 평가됩니다.
그렇군요. 그런데 이제 미국의 정보 당국이나 뭐 이제 국제 원자력 기구 아이에이이에이는 굉장히 우려할 만한 상황이긴 하지만은 지금 핵무기 제조에 들어갔다라는 증거는 없다, 이런 식으로 지금 얘기가 나왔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이거를 선제적으로 위험을 제거하겠다 이렇게 지금 판단했다라는 걸로 봐야 되나요?
예, 예. 그렇죠. 뭐 고농축 우라늄, 예를 들어서 이제 육십 퍼센트 우라늄이 있었다는 겁니다.
예.
고농축으로. 근데 이제 구십 퍼센트가 되면 이제 핵무기를 만들 수 있다는 거거든요. 그러면은 거의 핵무기를 개발할 수 있는 턱 밑 단계까지 왔다고 이제 판단을 했던 것이고, 이스라엘은 이것을 심각한 생존의 위협으로 판단했고, 미국도 이것을 이제 선제적으로 없애야겠다고 판단을 한 거죠.
그렇군요.
예.
그러면 이번에 이제 폭격을 했는데 실제 그러면은 그 농축 우라늄을 지금 제거한 건지 지금 언론 보도에 나온 것 따, 따르면은 거기에서 방사능 뭐 이렇게 측정되지 않았다, 방사능이 그 일대에서 그런 얘기들이 나오더라고요.
예. 예, 예.
그러니까 미국 의견에 따르면 이제 공습 완전히 성공했다고 하는데 이 공습 이틀 전에 위성 사진이 하나 나왔습니다. 이 포르도에서 고농축 우라늄이 다른 곳으로 예, 이동하는 그런 장면이 포착이 된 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아이에이이에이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실제로 어, 이제 판단한 바로, 바로 봐서는 이렇게 우라늄 뭐 방사능 노출이 일어난 것으로 보이지 않는다, 이런 얘기가 나왔습니다.
예.
정확한 조사를 하려면은 일단은 국제원자력기구죠. 아이에이이에이가 뭐 현지 조사를 한다거나 위성사진을 조금 더 분석해 본다든가 아직까지 조금 더 시간이 걸려야 판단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군요.
예.
그러면은 그 만약에 이제 그 농축 우라늄을 옮긴 게 사실이라면은 이란도 미국이 협상하자고 하는 말을 안 믿은 거네요, 그러니까.
예. 이란도 어떻게 보면 이란 외무장관이 그랬습니다. 미국은 지금 배신의 외교를 하고 있다. 그렇죠. 그래서 속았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옮겼다고 하, 어, 지금 옮긴 것으로 추정이 되는데 제가 봤을 때는 포르도 말고도 이란이 국토가 엄청나게 넓기 때문에 아마 다른 지하 핵시설도 있지 않을까 좀 그렇게 추측하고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예.
자, 그러면은 지금 어떻게 이제 향후 전개될지가 좀 궁금한데, 일단은 이란의 외교위원장은 미국 공습으로 엔피티 핵 확산 기구죠.
예.
이제 탈퇴 법적 권리를 갖게 되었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예.
엔피티 탈퇴라고 하면 우리가 익숙한데 북한이 엔피티 탈퇴하고 핵무기 만들었잖아요.
예. 그렇죠. 예. 이렇게 이제 경고한 바는 이제 수차례 있었는데요. 요번에 이제 진짜로 이제 그 전에 한 적은 없었고, 요번에 하게 된다면 이것은 이제 하게 된다고 하는 것은 이제 미국을 상대로 한번 이제 협박, 이제 압박 수단으로 쓰는 거죠. 협상에서 필요한 압박 수단으로 쓰는 건데요. 이게 만약에 이제 탈퇴가 현실화가 된다면 이거는 이제 이란이 본격적으로 우리도 이제 핵무기를 갖겠다, 그런 선언과 지금 가능한 것, 어, 같은 그 의미로 해석이 되기 때문에요. 이럴 경우에는 오히려 국제 제재를 조금 더 강하게 이란에게 어, 맞을 수가 있고요. 또 기존 우호국들과의 관계도 또 악화될 수 있고, 이런 면에서 엔피티 탈퇴는 이란이 좀 억울한 면이 있지만 이란에게 실제로는 이제 불리하게 작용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예.
그렇군요. 근데 이제 북한 같은 경우에도 이제 핵 확산 조약 그 엔피티 탈퇴를 하고 뭐 고난의 행군도 겹치고 했지만은 어찌됐든 전 인민들이 그거를 감내를 하면서 핵을 보유하게 됐잖아요.
예. 예, 그렇죠. 예. 예.
지금 이란의 입장에서도 국민들도 뭐 이제 정권이 지금 잘못하긴 했지만은 우리가 미국한테 공격받을 만한 상황이냐 이러면서 좀 부글부글 끓고 있겠다라는 그런 분위기가 감지게 되는데, 이게 북한식으로 이제 갈 수 있는 거 아니냐 이렇게 우려가 나오더라고요.
예. 만약에 북한식으로 가려면은 일단은 이러한 핵을 농축해서 예, 핵 무기로까지 만들 수 있는 그런 과정이 필요한데요. 이란은 일단은 이것에 좀 상당한 시간이 걸릴 것으로 보이고요. 시설 면에서도 지금 약간의 한계가 있어 보이긴 합니다. 그리고 이제 북한 같은 경우는 통제가 엄청나게 이제 잘 된 사회였지 않습니까?
예.
그런데 이란은 지금 봤을 때 국민들이 좀 크게 분노의 감정이 두 군데를 향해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를 공격한 이란과 어, 이스라엘과 미국에 대한 분노도 있지만요. 그동안 이제 억눌려 왔던, 예, 지금 자신들에게 자유를 이제 좀 뭐랄까 탄압해 왔던 그런 현 정권에 대한 불만도 상당히 큽니다. 그렇기 때문에 북한과 직접적으로 비교하기에는 조금 차이가 있을 것 같기도 합니다.
음. 그렇군요. 자, 이란 정부가 호르무즈 해협 봉쇄도 의결을 했습니다.
예. 예, 예.
이제 호르무즈 해협이 이제 아라비아만에서 이제 나오면서 거기 좁은 뭐 제일 짧은 데는 삼십사 킬로미터밖에 안 된다고 그러던데, 그러니까 여기를 봉쇄를 하면은 유조선들이 못, 못 지나다니고 그러면은 이제 국제 유가가 급등을 하게 되잖아요.
예. 예, 맞습니다. 예. 예, 예.
지금 이미 오늘도 많이 급등을 했는데 이건 어떻게 될 거라고 보십니까?
예. 우선 이게 호르무즈 해협 봉쇄, 이거는 이제 거의 이란이 가지고 있는 최후의 수단입니다. 최후의 카드인데요. 이렇게 될 경우는 아시다시피 우리나라는 다른 나라의 의존도가 크지만 칠십 퍼센트 원유를 이쪽 수송로를 통해서 의지하고 있습니다. 엄청난 타격이 될 건데요. 실제로, 어, 이란이 이 해상을 전면적으로 봉쇄할 경우에는, 어, 이거는 좀 상당한 세계 경제에 큰 타격이 있을 겁니다. 이, 그리고 문제는 이것은 또 이란에게도 타격입니다. 이란도 밖으로 나갈 수 있는 통로가 없어지는 거거든요.
예.
그렇기 때문에 이제 전면 봉쇄라든가 이런 것은 상당히 좀 무리가 있어 보이긴 하고, 뭐 간헐적으로 공격을 한다든가, 뭐 일부분 뭐, 뭐 선별적으로 어떤 자신의 적, 적국에 해당되는 상, 어, 상선이라든가 뭐 어떤, 어, 선박에 대한 그런 통제는 가할지 몰라도 전면적인 봉쇄는 뭐 가능할 수 있겠습니다만 이거는 이란에게도 오히려, 어, 안 좋은 결과로 이어질 가능성이 큽니다. 이, 이렇게 될 경우에는 국제적인 또 원망을 살 수도 있거든요. 예, 그렇기 때문에 예, 그렇습니다.
그렇군요. 예. 지금 근데 이란에서는 미국이 공격을 한 건데 미국에 대해서는 직접 언급하지 않고 지금 이스라엘만 때리고 있어요.
예.
이게 그러니까 확전을 원하지 않는다 이런 시그널로 봐야 되는 건가요?
그렇죠. 텔아비브를 향해서만 지금 미사일을 발사했습니다. 지금 근데 이란의 지금 표적권 안에 있다고는 분명히 얘기했습니다. 미국 시민이라든가 미군 기지들이 지금 사만 명이 지금 이란의 표적권 안에 있는데요. 여기서 미국을 건드리게 되면은 미국은 더 큰 보복을 할 가능성이 있죠. 그렇기 때문에, 어, 이란이 지금 적극적인 공세를 취하지 않고 지금 이스라엘만 공개, 어, 공격하는 것으로 지금 판단이 되고 있습니다. 예.
예. 그럼 주변국들, 이제 주변 중동 국가들도 그렇고 또 열강이라고 불리는 강대국들, 중국이나 러시아나 또 뭐 유럽연합이나 이런 국가들은 지금 어떤 스탠스인지 좀 궁금하네요.
예, 예. 유럽 외무장관들이 회의를 했었는데요. 외무장, 이란 외무장관과 만나서. 그런데 그 뭐 기존의 입장을 반복했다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이란은 스스, 어, 이스라엘은 스스로를 지킬 권리가 있고 이란은 어떤 핵 프로그램을 통해서 핵 확산을 뭐 하지 말아달라 이런 식이니까요. 도저히 뭐 유럽 외무장관들과 이란 외무장관 사이에 어떤 협상이 있었지만은 그것이 뭐 타결을 보지 못했고요. 이제 중국과 러시아도 이제 원론적인 성명만을 발표하고 있습니다. 중국과 이란과의 관계도 밀접하고 또 이란과 러시아의 관계도 밀접한데요. 실질적으로 어떤 중재에 적극적으로 나선다던가 그런 움직임은 현재까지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아랍 국가들 있죠. 걸프에 있는 국가들도 현재까지는 지금 사태를 관망하고 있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예.
자, 그러면 결국은 키는 이제 미국 쪽이 좀 쥔 거 아닌가 이렇게 보여져요. 미국 루비오 장관도 트럼프 대통령도 외교를 선호하고 있다라고 얘기해서 이제 당근과 채찍을 다 쓰는 것 같은데 이게 어, 어, 협상이 좀 추후에 이루어질 가능성이 있을까요?
예, 맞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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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협상, 그러니까 서로가 협상 테이블로 나오라고 하거든요. 자신들은 협상될 준비가 되어 있다. 이렇게 하지만 이제 서로 이제 탓을 하고 있죠.
음.
상대편 때문에 지금 안 되고 있다는데 서로 간에 지금 협상을 하려면 어느 정도 이제 그 합의에 이르러야 되는데 서로 간의 그 주장이 평행선을 달리고 있습니다. 예, 이란의 주장은 미국이 받아들일 수 없다는 거고요.
음.
또 트럼프 같은 경우는 이제 자신의 입장을 이란이 좀 수용하라 이런 식으로 하고 있는데 사실상 이제 협상이라고 하지만은 어, 트럼프는 자신의 조건을 수용하라.
예.
이란이 느끼기에는 이거는 거의 뭐 무조건적인 항복이나 다름이 없는 거거든요.
예.
그렇기 때문에 지금 계속 평행선을 달리고 있고요. 어, 지금까지는 어떤 협상을 통해서 타결될 가능성은 지금 지금까지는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좀 더 기다려봐야 될 것 같습니다.
현, 예, 현재까지는 높지 않지만은 추후에는 좀 정세가 변할 수도 있다.
예.
이렇게 말씀하시면.
뭐 이스라엘이 예를 들어서 뭐 지금 이 주 내지 한 달까지는 작전을 계획하고 있는데요.
예.
이스라엘이 이 정도 정도면은 뭐 충분히 타격을 준 것 같다. 뭐 이런 판단이 날 경우에는 뭐 미국이 갑자기 중재를 해서 일시적으로 정, 전쟁이 중단될 수는 있을 것 같습니다만 또 이, 삼 년 후에 또 다시 공격할 수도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뭐 중동 정세는 항상 불안정할 것으로 일단 예상하고 있습니다. 장기적으로 봐도.
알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예.
지금까지 김덕일 고려대 중동 이슬람센터 연구위원과 함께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